최근 청주동물원은 갈비사자 바람이로 유명세를 탔습니다. 이런 청주동물원의 움직임을 보면 미래 동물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특히 내년부터는 관람객에게 야생동물의 실생활을 좀 더 가까이 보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마련 중입니다. 홍우표 기자입니다.
갈비사자 바람이의 안착으로 전국적인 지명도를 갖게 된 청주동물원. 그런데 동물원이라면 으레 있을 것 같은 코끼리, 기린 등 열대 지역에 사는 상당수 동물을 기르지 않고 있습니다. 비용 탓도 있지만 멸종위기 토종동물에 대한 보존과 종복원을 위한 선택과 집중 전략입니다. 동물원 운영에 화석연료를 줄이겠다는 취지도 있습니다.
겨울에는 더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화석 연료를 많이 떼서 CO2를 많이 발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. 토종 야생동물들 보호를 하면서 그런 에너지도 좀 절약을 좀 하고 있습니다.
내년 천연동물자원 보존관이 들어오면 청주동물원은 관람객에게 한 발 더 가까이 다가서는 계기가 마련될 전망입니다. 야생동물의 자연 복귀를 돕는 과정과 동물들의 초음파, 내시경 검사 등 건강검진 또한 투명 유리창을 통해 공개됩니다. 단순히 동물을 관람하는 인간 중심의 동물원이 아닌 야생동물 보호와 종복원으로 무게추가 옮겨가고 있는 것입니다.
동물의 희생을 바탕으로 한 사람의 어떤 재미 추구는 사실은 지금 이제 윤리적이지 않다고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앞으로는 사회적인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.
이런 추세에도 현재 청주동물원은 아직도 청주시 농업정책국 소속으로 남아 있습니다. 이미 정부가 동물원 관련 업무를 생물 보존과 다양성 확보를 위해 환경부 산하로 이관했다는 점에서 청주시도 생각의 변화가 필요합니다. CJB 홍우표입니다.